고려소교 동동입니다. 자, 이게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고려소교에 대해서 좀 알아놔야죠. 고려가요라고 하는데, 고려가요가 원래는 경기체가하고 소교 두 가지로 나눠요. 근데 일반적으로 고려가요 하면 그 어, 상위 개념, 하위 개념이 소교랑 거의 비슷하게 쓰이죠. 고려소교라고 하는데 보통 일반적으로는 서민들 창작으로 되어 있는 구전문학에 해당이 됩니다. 입에서 입으로 전달되는 거죠. 어, 이렇게 되고 구전문학인데 자, 서민 창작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서민들이 어, 한 사람이 아니라 돌아가면서 부르는 거 아니야. 부를 때마다 약간씩 가사가 좀 바뀌기도 하죠. 그러니까 서민 창작이기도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어떤 뭐 대갓집의 그러니까 귀족 집안이죠. 그러니까 귀족 집안의 그 잔치집이라든가 아니면 국가 행사할 때 궁궐이죠. 대궐. 이 대궐에서 국가 행사에서 마치 초대 가수를 부르듯이 초대 가수처럼 불러가지고 어, 공연했던 그런 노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게 구전문학이고 또 하나가 이제 이게 귀족과 대궐 행사에서 불렀다나 이제 이렇게 이런 내용들이 나오게 되면 어떤 부분이 나올 수 있는 거냐면 이 적층성이라는 게 있어요. 노래 가사가 바뀌죠. 적층성이란 말은 내용이 좀 바뀝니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거 적층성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어, 주로 이제 뭐가 바뀌냐면요, 후렴구가 바뀌어요. 구전문학인데 우리가 뭐 청산별곡의 후렴구 하면은 얄리얄리얄라 얄라리얄라 뭐 이런 부분들이 어, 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거는 고정된 게 아니에요. 여기 동동도 아우 동동들이라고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건 동동에 고정돼 있는 그 후렴구가 아니라 어, 뭘로 판단하셔야 되냐면 그 그때 부르는 시점이요. 부르는 시점에 따라서 좀 다르게 우리가 판단이 되는 거죠. 어, 이렇게. 자, 아무튼 간에 고려가요는 삼음보의 율격을 지니고 있고요. 음, 그리고 어, 분절체라고 하죠. 그러니까 노래, 노래가 일 절, 이 절, 삼 절, 사 절이에요. 동동 같은 경우에는 모두 십삼 절을 지니고 있거든요. 이제 이걸 갖다 분절체라고도 하고 분연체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분장체라고도 하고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나온 게 이제 우리 후렴구라고 배우잖아요. 후렴구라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어떤 데서는 이 후렴구라고 하는 것과 여음구라고 하는 것과 그 다음에 조흥구라고 하는 것을 같은 뜻으로 사용을 합니다. 선생님도 사실 이걸 같은 뜻으로 어, 왜냐하면 별 구분할 의미가 없으니까 사용을 했습니다. 후렴구는 말 그대로 뭐냐면 노래의 끝마디마다 반복되는 내용들을 우리가 후렴구라고 이야기하죠. 조흥구는 흥을 돋우기 위해서 만들어내는 구조를 조흥구라고 이야기하고, 여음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 왠지 박자를 맞춰야겠는데 딱히 할 말은 없으니까 그냥 반복되는 거 하나 낑겨 넣지 뭐. 그냥 삽입되는 구절이라고 보면 돼요. 별로 의미 없이 여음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이런 게 나오는데 문제는 뭐냐, 이 중에서 이제 어떤 게 또 문제가 되는 거냐면요, 이 여음구가 문제가 돼요. 여음구라고 불리는 게 어, 후렴구랑은 조금 다르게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후렴구를 제외하고 나머지 의미 없는 부분이 삽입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동동에는 안 나오는데 가시리 같은 경우에 나와요. 뭐 나난이라는 경우가 나오는데 이런 부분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후렴구는 아닌데 결국 뭐냐면 의미 없이 의미 없이 자 끼어드는 어, 끼어드는 어절, 뭐 이 정도로 우리가 이야기를 하면 돼요. 보통 이제 뭐, 어, 뭐 어, 난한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이 나오면 뭐 이게 바리고 바리고 가실이 있고 난한 뭐 이렇게 해서 난한 같은 의미가 없거든요. 그런 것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여음구라고 별도로 처리하는데 이거를 학교에서 가르치는 대로 가는 게 나아요. 일단 수능 범위 내에서는 후렴구, 여음구, 조음구 같은 경우에는 구분 없이 쓰이고 있다. 어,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고려 소교나 고려 소교 같은 경우에는 뭐가 문제가 되냐면 화자의 정체가 문제가 돼요. 화자가 어떤 정체인데, 누군데, 뭐 하는 사람인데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청산별곡도 우리가 보면은 화자가 단순한 지식인이야, 아니면은 어, 농사지을 터전을 잃어버린 유랑민이야, 아니면은 뭐야 임과 이별한 여인이야, 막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해석을 하듯이 어, 동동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화자가 뭐냐라고 하는데 우리가 그냥 수능적 버전으로 따지면 뭐냐면요, 임과 이별한 여인이에요. 한마디로 임한테 까였죠. 임과 이별한 여인인데 이 여인은 아직도 자, 임에게 미련을 지니고 있어요. 이렇게 지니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존재를 가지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요. 미리 말씀드린 겁니다. 어, 이 그 동동이라는 시의 특징이 뭐냐면요, 월령체의 구성을 지니고 있어요. 월령체라는 말이 뭐냐면 한 문단, 한 단락마다 한 개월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정월 단락, 이월 단락, 삼월 단락, 사월 단락, 오월 단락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은 서사가 일 년에 나오고요. 플러스 나머지 본문이 이제 매 월별로 열두 수가 나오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렇게. 알았죠? 그러니까 서사 같은 경우에는 일종의 그 초대 가수를 불러요. 전국 노래장에 초대 가수 부르잖아. 그러면은 어르신들 만승하세요 이렇게 인사하는 것처럼 맨 앞에 그냥 어 인사치레를 부르는 노래, 이걸 갖다가 우리가 이제 서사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실질적으로 이제 원래 고정되어 있는 노래는 나머지 본사 십이 수에 해당된다라고 판단하는 거죠. 근데 이 월령체가 각 월별로 어 정서가 조금씩 바뀌어요. 그래서 이거는 월령체는 일종의 열거식 구성에 해당이 되고요. 열거식 구성에 해당이 되는데 결국 뭐가 열거가 되고 있냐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별의 상황에서 가지고 있는 정서가 열거가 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고요. 그리고 자, 요 정서를 보여주기 위해서 결국 이제 각 이 월령체에 열거, 열거되어 있는 것 중에서 각 연별로 뭐가 존재하냐면 소재가 있어요. 그러니까 중심 소재가 존재하겠죠. 가령 예를 들어서 정월 같은 경우는 냇물이 존재하거든요. 그럼 이 중심 소재와 그다음에 뭐와의 관계냐면 화자 또는 시적 대상. 화자는 나가 되겠고 대상은 임이 되겠죠. 요거 사이에 관계가 일단은 문제가 됩니다. 어떤 관계냐, 어, 동일한 관계냐, 대립관계냐, 뭐 이런 부분들을 따지고 있는 거죠. 그런 의미까지 선생님이 다 짚어가면서 설명을 해드립니다. 자, 본문으로 들어가는데 들어가기 앞서서 다시 한번 너무 좀 지루하긴 하겠지만 좀 참아주세요. 자, 여기 보시면 뭐가 나오냐면 동동이라고 하는 게 나오죠. 동동은 여기 나오죠. 아우 동동다리 요거 나옵니다. 예.
북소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후렴구를 북소리, 실제로 북을 쳤는지 아니면 입으로 둥둥둥둥 동동동동동 이렇게 어, 입으로 흉내를 내면서 아카펠라처럼 했는지는 미지수이지만 일단 이거는 후렴구에 나오는 어, 동동을 그대로 제목으로 본다는 거예요. 그럼 결국 뭐냐? 이것도 우리가 그냥 후렴구의 제목이 동동, 후렴구의 동동이 나오니까 반복되는 게 동동이니까 우리가 편의상 동동이라고 지은 거지 그 당시 사람들이 이걸 동동이라고 했다는 보장은 없어. 맞죠? 예. 자, 서사를 먼저 보는데요. 덕을 난 곤배에 받자고 복을 난 림배에 받자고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맞습니까? 뭐 곤비님비 뭐 이런 말이 나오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 뭐 덕을 한 곤배에 받잡고, 이거 곤배는 뒤란 뜻이고요. 림배란 말은 앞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덕은 뒤로 받치고 받치고 받잡고라는 말이 뭐냐면 받잡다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요거는 이거는 받치다, 드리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덕은 뒤로 받치고 복은 앞으로 받치고 덕이여 보리, 복이라 덕, 복 이렇게 하는 것을 나자라라는 말이 나오는데 나자라가 이것도 드리다 이런 뜻이에요. 드리러 오소이다, 옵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 여기서 여기 이 단치에 와서 이 행사의 노래를 부르는 것은 결국 뭐냐면 이 집안 어르신에게 덕과 복을 드리기 위해서 행사 때 초청을 받은 겁니다. 이런 식의 인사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됐죠? 예. 자, 이제 본문으로 들어갈게요. 정월 날인물은 아우 어저녹조 하는데 이런 말이 나오죠. 자, 이제 우리가 여기서 좀 주의 깊게 봐야 될 내용들이 좀 있어요. 일단은 선생님이랑 뭘 할 거냐면 어휘부터 할게요. 정월 날인물은 아우 어저녹조 하는데 누릿 가운데 나곤 몸하 몸하 하올로 멸시어. 자, 이월 보름에 아우 높이현 등불 다오라 이렇게 나오죠. 자, 그 다음에 아우 같은 경우가 일단 뭐가 되면 여기서 여음구가 되는 거죠. 만인 비치실 지지셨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은 해석만 먼저 해드릴게요. 이게 좀 얘기할 게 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정월 날인물은 했는데 여기서 요거는 여기 요거 요거 요거는 이렇게 치면 얘네들은 다 뭐가 되냐면 그 당시에는 관형격 조사예요. 무정명사라든가 아니면은 존칭의 유정명사를 지을 때 시옷이라는 관형격 조사를 사용을 합니다. 날인물은 했을 때 나리가 나오는데 나리, 나리가 시내란 뜻이야. 다운타운이 아니라 졸졸졸 흐르는 시내. 그러니까는 정월 냇물은 시냇물은 아으. 자, 이거 나왔죠? 아으는 이게 바로 뭐예요? 여음구에 해당이 되는 거고, 어저녹저, 얼었다 녹았다 하는데, 누리, 누리가 뭐예요? 온누리교회 뭐 이런 거 들어봤잖아요. 세상이라는 뜻입니다. 세상 가운데 낙온 몸아, 몸이시여 이런 말이 되거든요. 원래는 이 하라는 말은 이시여 이런 뜻으로서 존칭의 호격을 지니고 있는데 여기서는 이 의미는 존재하지 않는 것 같아요. 하올로란 말은 홀로, 열시어라는 말은 기본형이 뭐냐면은 여다에서부터 비롯됩니다. 여다 또는 예다 이렇게 되고 있는데 이렇게 되고 있는 것들의 기본적인 의미가 뭐냐면 일차적인 의미는 가다라는 의미였고 두 번째 의미가 살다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서는 가다라는 의미보다는 살다라는 의미가 낫죠. 그러니까 세상 가운데 태어난 몸이 홀로 사는구나. 그럼 결국 뭐냐, 여기서는 외로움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다시 하겠습니다. 일단 해석부터 먼저 하고요.
이월 보름에 아으 또 여음구 나왔죠. 야, 이월 음력 이월 십오일이야. 이거 양력 아니야. 높이현. 자, 연철을 분철로 바꿔주면 높이현. 켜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켜다라는 말은 켜다라는 뜻이에요. 켜다라는 말은 put on, 불 같은 걸 키다. 그러니까 켜다라는 의미도 되지만 악기를 연주하다 이런 의미도 되죠. 현악기를 연주하다는 의미도 되는데 여기서는 등불이니까 높이 켜놓은 등불, 다호라. 다호라는 뭐뭐와 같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자, 이월 보름에 높이 켜놓은 등불과 같다. 뭐가? 예, 임의 얼굴이. 임의 얼굴이 높이 켜놓은 등불과 같다. 이런 얘기를 하고요. 만인, 만백성을 비치실 즈지셨다라는데 이 즈지셨다라는 말은 즉에다가 주격조사가 아니라 서술격조사 이셨다가 붙은 거예요. 이렇게. 어, 이셨다라는 말은 이구나 뭐 이런 말로 가게 되고요. 즈지란 말은 뭐냐면 모습이라는 의미도 되죠. 현대국어에서 이 짓이 짓으로 바뀌면서 행동으로, 행동이라는 의미로 의미까지 다 바뀌어버리는데 옛날엔 이 짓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월 보름에 어, 님의 얼굴은 높이 켜놓은 등불과 같구나. 만인, 만백성을 비치실 어, 모습을 지녔다. 이렇게 되는 거죠. 됐어요. 굉장히 똑똑합니다. 우리, 우리 님은, 우리 애인은 원래 완전 개똑똑합니다. 뭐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력 삼월라며 개한, 개란 말 열릴 개자야. 아우, 만춘, 만춘 다래꽃이여. 이렇게 나왔죠. 다래꽃, 이 지을까지만. 남의 불월 즉도 나왔죠. 디니어 나셨다. 이렇게 나와 있죠. 안 할 겁니다. 자, 음력 사월 안인이죠. 아우, 오실셔 곧골이세요. 곧골이세까지 이거 밑줄 쳐야 되나 이거는. 자, 무슴싸 녹사님은 옛날을 믿고신디어라고 나와 있죠. 여기서 우리가 이제 그 두음 법칙이라는 걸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게 되면 삼월 남의 개한, 이 열릴 개자야. 열린, 만춘, 이 만자가 뭐냐, 꽉 찬, 꽉 찬 봄이니까 뭐야, 늦은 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만하 그러면 뭐야, 늦은, 어, 늦은 여름, 뭐 만추, 늦은 늦가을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늦봄의 다래꽃, 다래꽃은 진달래꽃을 얘기하고요. 진달래꽃이요. 남해, 남해라는 말은 굳이 하기는 남, 그 다음에 관형격조사 의, 뭐 애가 붙는 거죠. 그러니까 남의 부롤, 부러워할 즉 모습을 디니어, 국외음화, 지니어 나셨다. 결국 뭐냐면 삼월래야, 삼월라면서 핀 만춘 다래꽃과 닮았어. 네? 만춘 진달래꽃이요. 남이 부러워할 모습을 지니고 태어났구나. 우리 님들이 이렇게 잘생겼는데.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음력 사월을 아닌이죠. 자, 두음 법칙이요. 두음 법칙, 미저가 아니라 뭐가 돼요? 이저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연철을 분철을 바꿔주면 아니 이저. 그러니까 잊지 않고 아우 오실시어 곡골이세요. 꾀꼬리세요. 자, 결국 뭐가 돼요? 아, 왔구나 꾀꼬리세요. 무슨 따. 이 무슨이란 말은 뭐냐면 무슨, 무엇, 뭐 이런 말 해석이 돼요. 그래서 무슨, 무슨 따란 말은 뭐냐? 무슨 일로 녹사님은, 녹사님이 옛날에 관직명이니까 결국 뭐냐면은 이 사람이, 이 여자가 화자가 기다리는 존재 임이 결국 뭐야? 남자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녹사님은 옛 두음법칙 옛날에 나를 믿고신죠. 두음법칙 잊고신디요. 그럼 뭐야? 잊으셨나? 이렇게 우리가 해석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사월을 잊지 않고 왔구나 꾀꼬리세요. 근데 꾀꼬리 생각하는데 녹사님은 왜 안 와? 나 잊었나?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알았지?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오월입니다. 오월 오일에 아우 수린날 아침약은 아침약이라고 되어 있죠. 아침약입니다. 수리까지. 오케이. 요 시옷도 마찬가지 사이시옷이에요. 지문엘 장존하실 약이라 받잡노이다. 자, 음력 유월 보름에 아우 별해 발현빛 나오라 이런 말이 나오고요. 돌아보실 님을 적검 존니노이다. 원래 이거 요새도 쓰이는 말이라서 알려줘야겠어요. <laughs> 자, 봐봐. 여기 보시게 되면 오월, 음력 오월 오일에 아우 여음구죠. 수리, 수린날이 뭐냐면 단오의 단오. 단오날 아참, 당연히 뭐가 돼? 아침약은 증문, 증문은 thousand, 천. 맞죠? 백은 얼마냐면 온. 그래서 천년을 주문하니까는 천년을 장존, 장수하실 약이라 바칩니다. 받잡노이다. 우리 서사에서 했어요. 그죠? 그러니까는 오월 오일에 단오날 아침부터 먹는 약은 이 몸에 좋아. 그래서 내가 님에게 보냅니다. 어, 보약권이에요. 홍삼 보내는 모양이야. 자, 음력 유월 보름에 아우 또 여음구죠. 별해. 별해는 뭐냐면 벼랑이라는 뜻이에요. 벼랑에 발현, 버린 빛과 다오라 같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이게 누가? 내가. 내가 어? 벼랑 끝에 버려진 빛과 같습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결국 뭐야? 이거 누가 주워가 안 주워가? 그러니까 누가 빛 하나 주워려고 산을 타겠어요. 말이 안 되잖아. 그렇죠? 예, 그래서 결국 뭐냐면 버려진 겁니다. 저는 버려졌어요. 아까 그랬죠? 여기서의 화자는 님에게 까였다고. 그죠? 예. 돌아보신 님을 님을이라고 나왔지 않습니까? 연철을 분철로 바꿔주면 님을이 돼버리니까 돌아보실 님을 적곰, 조금이나마 존니노이다. 줬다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줬다라는 말은 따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는 나를 돌아보실 님을 조금이나마 따르겠습니다. 라고 되는데 이때 요거는 좀 해석의 여지가 좀 있어요. 이걸 날 버린 님이 다시 한번 돌아와서 나를 돌아봐 주신다면 나는 님을 영원히 따르겠습니다. 이런 말 뜻인지 아니면 님한테 버림받은 나를 이렇게 만신창이가 돼서 벼랑 끝에 버려진 나를 나에게 관심을 가져주는 님이 있다면 다른 남자를 만나볼까? 뭐 이렇게 판단할 수 있어요. 어, 두 번째 의미는 고등학생 버전은 아니고요. 대학생 버전, 성인 버전에 해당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여기서 나온 거는 임에게 버림받은 여인도 되지만 단골 손님을 놓친 기생이라는 의미로도 해석이 되는데 그건 대학생 버전, 고등학생 버전에서는 안 나오죠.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칠월로 넘어갈 거예요. 칠월 보름에 아우 백종 배하야 두고 이런 말이 나와요. 칠월 보름에 아우 백종 배하야 두고 하고 나왔죠. 백종은 원래는 안 하려고 했는데 예, 일단 씁니다. 자, 배하야 할 때 배라는 말이 나오죠. 요거 자 이렇게 님을 한대 임여가저 원을 비삼노이다. 자, 팔월 보름은 아우 가베나리 말한 님을 매셔냐곤 오늘날 가배셨다. 점점점 선생님이 체크하는 게 줄어들죠. 왜냐, 앞에 했기 때문이야. 칠월 보름에 영구죠. 백종, 백 가지 종류라는 얘기입니다. 백 가지 종류니까 뭐냐면 이게 많은 음식, 백 가지 종류의 음식까지는 아니겠고 많은 음식을 대하다, 배치하다니까 뭐냐면 차리다. 차려두고 님을, 님이니까 뭐예요? 님을, 한대, 한대라는 말은 뭐냐면 함께라는 뜻이에요. 투게더. 원래 붙였어요, 얘들아. 알았어요. 붙였습니다. 님과 함께 여다. 두 번째 의미 뭐야? 살고자 하는 소원을 빕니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비삼노이단 빕니다. 그 다음에 팔월 보름은 추석인데요. 음력 팔월 보름 추석이죠. 예, 바로 그거예요. 한가, 가배가 뭐냐면 추석. 한가위죠. 한가위 날이만한, 날이 말한, 날이지만 님을 매셔, 님을 매셔 녀다 살다. 님을 매셔 살, 살고 나서 오늘날의 한가위입니다. 라고 하죠. 우리가 흔히들 한가위라는 말은 만족감을 주는 의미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뭐냐? 오늘날이, 오늘 한가위야. 근데 난 만족스럽지가 않아. 왜? 님이랑 같이 못 있거든. 님이랑 같이 있고 그 살면서 맞이하는 한가위라야지 나한테 만족감을 줄 수 있어. 이런 의미를 지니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돼요. 자, 구월 구일에 아으 약이라 먹는 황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이거 황화 고지 하고 나오지? 고지 이것도 한번 쓸까요? 안해드니 세셔 가만하여라 이렇게 나와 있고요. 시월에 아으 점이연 받았다오라. 자, 걷거 버리신 후에 걷거 디니실 한 분이 없으셨다. 여기까지요. 자, 여기까지 한번 보시게 되면요. 처음 보는데 체크가 별로 안 돼 있어요? 괜찮아요. 구월 구일에 이렇게 나오죠, 얘가. 구월 구일은요, 일 년 중에 음력 구월 구일은 양기가 가장 충만한 달입니다. 이 구자가, 홀수가 양이고요. 숫자가, 짝수가 음이란 말이야. 근데 구가 일단은 한 자리 숫자의 홀수 중에서는 숫자가 제일 크잖아. 그 구가 겹쳐 있기 때문에 양기가 충만하다 해서 중양절이라고 하는 겁니다. 옛날에는 중양절도 명절의 일종이었어요. 그래서 중양절에, 중양절에, 그쵸? 예. 자, 약으로 먹는 황화. 황화는 국화를 황화라고 합니다. 옛날에, 지금이야 뭐 국화는 저 무덤에 놓는 국화 같은 게 저 장례식장에 보면 하얀색이 나오는데, 우리가 보통 노란 꽃, 그럼 무조건 국화. 알았어요? 꽃 중에서 옐로우 꽃은 무조건 국화 하나밖에 없어요. 알았어? 고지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거는 곧이라는 말에다가 이가 붙은 거예요. 그럼 이 곧이 뭐냐? 꽃이죠 뭐. 국화꽃이 안에 드니, 방 안에, 집 안에 드니 세셔 가만하이라는데, 이 세셔에 대한 해석은 워낙 여러 가지라서 해석 물어보는 문제 않아요. 뭐 방안이라는 의미도 있고 초가집이라는 의미도 있고 뭐 니들이 알아서 하시고요. 해석 안 해도 시험 문제도 안 나오고 아무 문제 없습니다. 가만하이다라는 말은 뭐냐? 고요하다 이런 뜻이죠. 가만 가만해요. 분위기가 고요하다. 그러니까 결국은 중양절에 약으로 먹는 황화야. 그러니까 결국 이 황화를 약으로 먹는데서 뭐 어그저그저 씹어먹혀서 국 한번 씹어 먹어봐. 먹을 수 있나? 못 먹잖아. 그러니까 결국 이걸 갖다 달인단 말이야. 약향기에다 달이면 그 향기가 뭐예요? 방 안에 가득한 거지. 그래서 향기만 그윽할 뿐이고 주변에 방 안에 사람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가만 고요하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자, 시월, 음력 시월에 아으, 점이연, 점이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거 지금도 사용돼요. 점이다라는 말이 나오면 점이다라는 말은 뭐냐면 다다다다다다 칼질을 다다다다다 하는 거죠. 다다다다 마늘을 점이다 다다다다다 해가지고 하는데 그게 뭐 다다다다가 뭐야? 잘게 썰다. 예. 잘게 썬 바랏다호라. 바랏은 보리수나무를 얘기합니다. 굳이 안 써줄게요. 그러니까는 나무를 잘게 썰어버려서, 야, 나무를 잘게 썰어버리면 뭐 쓸 데가 있어요? 그 잘게 썰어서 쓸 거라고 뭐야? 난로에 땔감으로밖에 못 쓰는 거죠. 예. 그러니까 결국 뭐냐? 누가 내가 내가 잘게 썰어, 썰려진 나무와 같구나. 쓸모없이 버려진 거야. 완전 만신창이가 돼버린 거죠. 걷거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게 꺾어요, 꺾어. 꺾어 버리신, 버리신 후에 누가 님이 나를 이렇게 보리수나무처럼 잘게 썰어서 꺾어 버리신 후에 디니실 구개음아 지니실 나를 가지실 한 분이 님 한 분이 없으셨다. 결국은 그 누구도 나를 가지려고 하지 않아요. 나는 이제 남친 쫑났어요. 완전 완, 완벽한 솔로예요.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왜냐? 이래서 이제 뭐냐면은 이제 대학생 버전이 필요한 거죠. 기생이니까 기생이 나이 먹으면 기생짓을 못하는데 나이 먹을 때까지 딱 같이 있다가 결국 어떻게 돼요? 헤어지게 되는 거죠. 차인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누가 이제 늙은 기생을 좋아하겠습니까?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 두 연입니다. 음력 십일월 봉당 자리에 아으 한삼 두퍼 누워 이런 말이 나오죠. 봉당. 자, 봉당 자리에 한삼 두퍼 누워. 한삼이 언제 삼백. 스랄살아온디어 안 할 겁니다. 고운일 스시엄 열시어. 스시까지만요. 스시? 회? <laughs> 야, 어, 스시 먹고 싶다. 자, 십이월 분디남가로 갖곤. 자, 아으 나살 반이 저다오라. 그냥 반만 딱 집어넣을까요? 자, 님이 알패들어 어리노니 손이 가재다 무라잡노이다. 해석이 아무것도 안 되는데 내가 왜 단어에다가 밑줄을 조금밖에 안 쳤을까요? 또 다 됩니다. 십일월 봉당인데 봉당이 뭐냐면요. 평상이라고 그러죠. 바깥쪽으로 나 있는, 집의 바깥쪽으로 나 있는 마루를 우리가 봉당이라고 이야기한다. 그러니까 바깥마루라고 합시다, 그냥. 어, 저 방이랑 마주보는 대청마루가 아니라 마당 쪽으로 나 있는 마루를 우리가 이제 봉당이라고 하는 바깥마루. 춥겠죠. 근데 음력 십일월이면 양력으로 일월 초란 말이야. 일월 초에 마루에다가 자리를 잡아가지고 거기다가 두꺼운 솜이불도 아니고 삼배 이불을 덮어, 덮어 누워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완전 춥겠죠. 예. 스랄살아온디어. 이게 뭐냐면 슬프다, 이런 슬프다. 예. 고운일, 고운이란 말은 어떻게 어떻게 쓰냐면 고운 이 니을이야. 니을은 이제 목적격 조사가 되겠지. 고운 사람을 스시오. 스시다가 뭐냐면요. 이별하다 이런 얘기. 고운 사람을 이별하고 스시다 그냥 스시다. 이별하고 녀다, 녀시어, 녀다, 살다. 그럼 결국 뭐냐? 슬프구나. 고운님과 이별하고 살아가는 이 기분이 슬프고 그 기분이 얼마나 고통스러우냐면 한겨울에 바깥에서 삼배 이불만 덮고 사는 그런 느낌이야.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음력 십이월 분디, 분지나무라고 하는데요. 분지나무라고 하는 게 남가라고 하는데 나무예요, 나무. 예.
자, 이 나무란 말이 나오는데 분지나무라는 게 뭐냐면 젓가락을 만드는 건데 일회용 젓가락 만드는 그런 나무가 아니라 왜 그게 윤기사 쫙 고급 젓가락 만드는 나무예요. 아무튼 간에 고급 나무로 깎은, 갓곤 아까 뭐야? 걷거가 꺾어지. 그럼 갓고는 뭐야? 깎어지. 그래서 분지나무로 깎은 아으 나살, 나살 서사에서 뭐예요? 나사라 오소이다. 들이다. 드릴, 바칠, 반. 이 반이 뭐야? 쟁반. 쟁반 노래방. 쟁반의, 쟁반의 적, 젓가락과 같습니다. 이렇게 해석하셔야죠. 그러니까 결국 뭐냐? 손님한테 내놓은 쟁반 위에 젓가락과 같습니다. 누가 젓가락이냐면 내가. 저는요, 손님 앞에 젓가락이에요. 저를 물어주세요. 그래서 님의, 님의 했으니까 뭐야? 임 더하기 의가 되는 거죠. 님의 알패. 이거 앞, 앞에 이런 뜻이에요. 옛날에는 알패를 갖다 뭐라고 썼냐면 알 또는 뭐냐면 알 뭐 이렇게 썼단 말이에요. 알았어요? 그래서 님의 앞에 들어 들, 어, 어리노니, 어리노니가 나오죠. 우리가 기본적으로 얼다라는 말이 뭐냐면 육체적으로 사랑하다 이런 의미예요. 얼다가. 알았어요? 그러니까는 어리노니란 말은 이 얼다 사이에 사동접사 이힐이 이우추에 이가, 이가 붙은 거야. 어리다 했으면 날 사랑하게 하다 이런 뜻이 될 거 아니야. 유혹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니는 아마 해석본 보면 뭐 가지런히 노인이 뭐 이렇게 나오는데 에이 구라야. 사실 유혹하다야. 그러니까 결국 님의 앞에 딱 놓여서 젓가락, 나는 젓가락 님의 앞에 놓여서 님을 유혹하니 님은 본척도 않고 손이, 손이에요. 손이. 어, 이건 핸드가 아니라 guest. 손님이, 손님이, 다른 손님이 가져다 날 물었습니다. 결국 뭐냐면 님이 오랜만에 오셨길래 옆에 딱 앉아가지고 오셨어요. 딱 근데 님은 뭐냐? 뭐 이러고 있고 손님이 야, 너 내 옆에 앉아. 이렇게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딴 놈한테 에, 님은 님한테 버림받고 딴 놈한테 생각받았습니다. 기분이 좋겠냐 나쁘겠냐? 나쁘겠죠. 이렇게 우리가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일 차적인 해석은 마쳤고요. 다시 한번 해석을 해주면서 중요 내용을 정리해 줄 텐데 큰일이다. 필기할 때가 있을까요? 자, 한번 볼까요? 아무튼 간에 선생님이랑. 자, 서사입니다. 이제 서사는 일단 뭐냐면 일종의 축복에 해당이 축복. 축복에 해당이 되고요. 그쵸? 축복에 해당이 되고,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아으 동동다리 요거는 후렴구기 때문에 적층성. 내용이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야. 반드시 동동다리일 필요 없어. 정월 냇물은 아우 얼었다 녹았다 하는데 이런 말이 나오잖아. 맞습니까? 자, 여기서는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날인물은 한 번 더 밑줄 쳐야 돼요. 정월 냇물은 아우 얼었다 녹았다 하는데 세상 가운데 나고 뭐마 홀로 살아가는구나 이렇게 나오잖니. 그지? 근데 이제 여기서 나타나는 이 정월에서 나타나는 정월령이라는 정월에서 나타나는 기본 정서는 뭐냐면 혼자 살아가니까 뭐야? 고독. 그렇죠? 그리고 여기 날인물 나오죠. 날인물은 누구랑 반대냐면요, 나와 반대. 그러니까 날인물은 얼음과 물이 서로 어울려 있는데 나는 혼자예요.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여기까지. 여기가 이해되셨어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월 보름에 했는데 여기선 뭐에다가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냐면요, 어, 등불이요. 등불인데요. 자, 이때 등불은 뭘 의미하는 거냐면, 어? 등불은 여기서 뭘 의미하는 거냐면, 이퀄 임이에요, 임. 그러니까 결국 등불도 밝게 빛나고 우리 님도 밝게 빛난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는 거야. 우리는 이것을 예찬이라고도 하고요. 송축이라는 말을 써요. 송축 이퀄 예찬 뭐 이렇게 쓰는데요. 오케이. 이 송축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송축이라는 말은 예찬하는 의미도 되고 또 하나는 뭐야? 축복이라는 의미도 됩니다. 이 축복이라는 의미도 되고 이렇게 우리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님의 잘생기고 똑똑하게 생긴 님을 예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돼요. 그리고 삼월 나무 개한 아우 만춘 다래꽂이여 하고 나와 있잖아요. 그지? 그럼 여기서 뭘 보면 돼요? 다래꽂이에 한 번 더 예, 밑줄을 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보게 되면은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가 돼요? 예찬, 송축에 해당이 되는 거죠. 우리 님 잘생겼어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다래꽂이도 마찬가지로 누구냐면 임과 이퀄입니다. 잘생긴 거랑 닮았습니다. 그래서 사월은 뭐냐면 꾀꼬리 새는 왔는데 뭐야, 우리 녹사님, 우리 님은 안 왔어. 기분 더러워. 맞습니까? 그게 뭐야? 우리 님이 안 왔다는 게, 꾀꼬리가 왔다는 게 메인이 아니라 우리 님이 안 왔다는 게 중심이잖아요. 슬퍼요. 이 슬픔을 우리는 애련 또는 뭐냐면 애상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님이 안 왔어요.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사월은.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이 고꼬리새는 누구와 반대야? 이번에는 임과 반대야. 아까 위에 나와 있는 다래꽃과 등불은 임과 이퀄인데 여기는 임과 반대가 되는 거다. 어, 이거 판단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요. 자, 오월 오일에 안, 뭐야, 아우 수린날 아참약은 하고 나오잖아요. 예, 이거 나오는데 요거는 아참약에다가 밑줄 치시면 돼요. 왜냐하면 님이 장수하길 바라는 약이라고 우리가 공부했잖아요. 맞습니까? 그래서 님에게 마음으로라도 이 장수하실 약을 드립니다 했으니까 이것도 송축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송축 중에서 이건 예찬이 아니라 뭐예요? 축복에 해당이 되는 거겠죠. 어, 이렇게 송축, 축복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고요. 오케이. 자, 야침약은 나나 아니면은 그 뭐야 님이랑 그렇게 큰 상관은 없다라고 판단하는데 굳이 따지면 이때 아침약은 나의 마음, 나의 사랑이란 마음이잖아요. 맞습니까? 그래서 나의 사랑과 관계가 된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유월 보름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기서는 벼랑 끝에 버려진 빛이니까 발현빛이 중심 소재가 돼요. 그리고 여기선 주로 나오게 되는 게 뭐가 되는 거냐면 버림받은 거잖아요. 그냥 버림받은 게 아니라 아무도 못 주워가게 버렸어요. 예, 정말 슬프잖아요. 맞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버림받은 자의 슬픔에 해당이 된다 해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때 발현빛은 결국 나가 된 거야. 어떤 점에서 닮았어요? 둘 다 다 버려졌어요. 버림받았어요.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여기 나오는 것처럼 결국 뭐예요? 님이 날 다시 돌아봐 주신다면 따르겠습니다 하든가 언놈이라도 날만 돌아봐 준다면 따르겠습니다 하든가 첫 번째 의미 해석하는 게 아마 여러분들한테 안전할 거라고 내가 분명히 얘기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칠월로 넘어가는데요. 칠월은 여기 보시게 되면은 백종이 아무래도 이제 문제가 되죠. 이 백종이 뭐냐면 내 소원을 비는 건데 이 백종하고 팔월에는 가배 요 두 가지가 나와요. 칠, 팔월이 주제가 똑같습니다. 아세요? 예. 이 백종과 가배는 이 시에 이 그 뭐야 이 칠월과 팔월이라고 하는 이 두 연의 공통 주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공통 주제가 뭐가 되는 거냐면 축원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축원.
이 축원이라는 말이 뭐냐면요. 어, 간절하게 비는 기원, 소원 이런 걸 얘기해요. 내 소원은요, 님과 함께 살아가는 거예요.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겁니다. 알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구월인데요. 구월은 당연히 중심 소재는 뭐가 되냐면 황화가 되는 황화. 국화가 되는 거죠. 이 국화의 향기가 결국 뭐냐면은 어, 그윽하게 나는 이 뭐야 홀로 된 어, 독수공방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뭐야 정월령과 마찬가지로 뭐야 집에 아무도 없으니까 뭐야 고요하겠지. 고독. 다른 말로 이걸 적묘, 적묘라는 이상한 말을 쓰기도 하는데 이건 내신용이니까 적묘란 말도 외로움이라는 의미로 적막하다 이런 말 들어가. 적묘, 적막하다 뭐 이런 말 들어갔을 텐데 이런 말 나오면 다 고독이라는 의미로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됐죠? 자, 시월에 아우 점이연 바랐다오라 라고 나와 있어요. 잘게 썰어놓은 보리수나무죠. 맞습니까? 이것도 결국 누굴로 간다느냐? 이것도 이퀄 나요, 나. 마찬가지로 뭐 된 거예요? 잘게 썰렸으니까 뭐야? 무참하게 버림받은 거죠. 아, 남자가 아주 생양아친 거예요. 버림받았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뭐야? 애련, 슬퍼요. 어. 계속 이제 시월, 십일월, 십이월 다 슬퍼요. 예. 얘네들도, 얘네들 둘 다 다 슬퍼요. 애련이에요. 오케이? 예, 이렇게 나온 거죠. 자, 십일월에서는 주로 나오는 게 뭐냐면요. 우선 분강자리하고요. 한삼하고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상승작용을 일으키는 거죠. 얘네들이 결국 뭐야? 나의 슬픔의 애련, 애련의 정도를 이 정도로 고통스러워요. 예. 슬픔의 고통을 보여주기 위해서 자, 이 소재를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고요. 십이월 달에 보면 이제 뭐예요? 저가 나오죠. 젓가락. 젓가락과 같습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누가? 내가. 이퀄 나죠. 예. 근데 결국 뭐야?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야? 님에게 버림받은 거죠. 왜? 님은 버리고 딴 손님이 나를 물었습니다. 했으니까. 그죠? 네, 이렇게 우리가 해, 해석해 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했으면 이 글은 전반적으로 다 끝나는 거고요. 내용을 정리해 보면 결국 여기서 나타날 수 있는 정서는 뭐예요? 일단은 이별의 상황이라는 걸 염두에 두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예요? 외롭고요. 슬프고요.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님을 축복하고 님을 칭찬해주고 싶죠? 그러니까 뭐야? 축복 플러스 예찬 합쳐서 송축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님과 함께 하고 싶은 축원, 소망을 빌고 있어야 하는 다섯 가지의 정서가 어, 이 글을 장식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동동에 대해서 절기 정리해 주는 것만 뺐거든요. 절기는요. 그 절기 시험 문제 내는 건 간첩이에요. 알았죠? 네, 필요 없습니다.